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.
빠았어 점례.
<laughs> 극찬 모임. 호치. 와, 아침이.
와, 아무도 안 죽었다.
그러난.
아!
아닌데?
안돼! 도둑!
도둑이 뭐지?
잘 걸렸다.
도둑이 뭐야?
도둑 녀석.
도둑은 중립 아니야?
아, 마마 근데 왜 이렇게 개똥벌레 같냐?
완전 동글동글한 채로. 근데 무슨 일이 없었는데 별일이?
마마 죽은 건 별일 아니야.
와, 삐부야 너 진짜 무섭다.
와, 진짜 삐부 좀 무섭네.
진짜 무섭다.
도둑이라니까.
여러분 투표를 할 수가 없어요.
도둑은 어떻게 보면
벌써 투표하면 안 됩니다.
죄송해요. 잘못 눌렀어요.
아니라 제 말은 즉슨.
아, 얘는 어디 간 거야 정말. 어? 저기 어디 잘생겼다.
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
저게 본인 잘생긴 거 왜 대답 안 해?
그래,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지.
아, 진짜.
어? 춘향 언니! 무슨 일이야? 살려줄게! 언니! 언니 내가 뛰어갈게! 내가 운반할게!
물에 담그면 안 되는데?
어? <laughs>
잠깐만, 이거 탬탬버린이 노름이 없는데?
아니 이거 왜 떨어진 거야? 나 잡고 있었잖아. 아, 이거 수영하면 안 돼? 장전 중이에요? 어그로 좀 부탁해요. 오!
오!
아, 잠깐만. 아이씨, 죽었네. 아, 불쌍해.
야, 성훈아, 간붕어 노예야. 재현이 형 노예라고.
김태티의 노예야. 님, 같이 가요.
저
고시진 삼아.
고시진 삼아.
노예야. 근데 뭐라는 거야?
님 같이 가요.
난 니한테 노예 준 적이 없어.
노예라며.
오.
너 잡을 수 있을 것 같냐? 잡을 수 있을 것 같아?
한 대만 더 맞아.
지금 다 빨리 가. 살려줘. 살려줘. 애정 표현이었다고. 살려줘.
고시진 삼아.
예?
<laughs> 살려줘. 뭐야? 탬탬버린 죽었어?
아니요. 나 죽었냐?
뭐야? 아니 그럼 우리 대화 다 들었어?
거신인 삼아.
부끄럽네.
레드 칼부 두꺼비? 레드 칼부 두꺼비라는데? 오케이.
그게 요즘 그 프로들이 하는 동선이 있긴 해.
레칼두 확인.
자상하네 뿡이 알려주고.
레칼두.
근데 그거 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은 망하는 거야.
그럼 뭘 해야 되는데?
갱을 가야지.
아. <laughs>
존나 당연한 걸 묻고
아, 그럼 top을 가야 되는 거구나.
top이든 미드든 갈 수 있는 곳에 가면 좋지.
확인. 오케이. 레칼두 갱 확인. 템코코인도 있다고? <laughs> 그런 게 있어요? 아 진짜 있네. <laughs> 아 진짜 있네. 코인 이름이야. 템코코인 전망 및 연말 시세 분석. 이거 상태각 아니냐? 아, 아니야, 이런 말도 하면 안 돼. 저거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재수없는 말은 안 하겠습니다. 안 돼, 안 돼. 제가 말한 템코는 다른 템코입니다. 네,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아, 예, 지은님. 예, 구독 감사할린 감사띠. 지은님, 구독 좀 쉬세요. 예? 돈도 못 버시는데. <laughs> 구독 좀 쉬세요. 제가 선물해드릴게요. 뭐 이렇게 돈을 씁니까? 아, 3tier요. 그거는 그냥 나가.
예.
여기 똥간인가 봐.
올라갈 수가 없네, 이런.
어디 가야 되지?
여기 개가 술이 잔뜩 취했네, 이거.
아이고.
<laughs> 괜찮아?
나 집에 가야 돼.
안겨, 안겨. 거기 집 아니요. 아, 거기 집 아니요. 여기요, 여기. 일로 가야 돼. 일로 가야 돼.
안 갈 거야.
배를 가져와야 되나?
간다며, 간다며. 3차 가자.
얘들아, 이거 난이도가 잠깐만 심상치 않아.
근데 이 박스를 여기로 옮기면 되지 않아 그럼? 끝으로 옮기면 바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러네.
뭐? 그런 방법이 있다고?
야, 역시 두뇌파 나나야.
역시 대학원생.
드디어 내 대학 졸업장이 값을 치르는구만. 이 땅에 3천만 원?
<laughs> 붕어의 고시진 사마다.
야, 내가 곰을 잡을라 했거든? 근데 못 잡아, 두 마리야.
아.
뚜띠야, 내 목소리 바로 들려?
네.
<laughs> 아, 좀 느린데?
뭐야, 약간
근데 글리세린 어디 있는지 나?
뚜띠 왜 글리세린 내 목소리 들려? 글리세린 말고?
글리세린 어딘지 암? 붕어야, 글리세린 어딘지 암?
내가 이상한 건가? 아니 글리세린 말고 내 목소리 들려?
붕어야, 글리세린 어딘지 암?
아니 글리세린 내 목소리 들려?
저희 글리세린 한번 보러 갈까요, 다 같이?
아니, 내.
네.
나
이춘향.
아.
오케이, 확인.
저 사람 빵으로 줄여야겠다.
어?
<laughs> 춘향님 목소리 작은데 200인데도 작아.
꼴 보기 싫네.
나?
어, 난 괜찮은데?
어.
그 정도까지는 아닌데?
8인데?
아, 미안합니다.
이분이 오늘 왜
삐부
때리지 않겠습니다.
이렇게 이상한 말을 하세요?
구라 아니야? 지금 삐부 폰 200 아니야?
아, 때리지 않겠습니다.
폰 200?
죄송합니다.
지금 200 안 했는데 200인 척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200원 진짜 맞아.
이거 스샷 찍어봐, 스샷 찍어봐. 춘향 언니 200인 거 증거 보여줘봐.
진짜. 와, 이거를 증거를 찍으라네. 좋아? 오케이. 나 가능해.
이제 뭐?
지금 바꿨네. 지금 바꿨어.
아닌데, 아니래.
<laughs> 1분 내로 못 냈죠? 망했죠?
아니야.
날조죠?
아니, 캡처하고 그거 저장하고 그거
응, 아니죠?
수고 수고.
보여줬는데 진짜 자기 맘대로 맘대로 하네.
아니. <laughs>
어이가 없네. 그러면서 왜 보여달라고 했냐?
핀무룩 뭐야?
<laughs> 아니.
디귿디귿.
고스트는 이 speed up이 안 된대. 어? 아, 잘못 눌렀어! <laughs> 피부에 잠깐만! 예! 아, 왜 이렇게 빨라? 아니! 위로 가라고, 위로! <laughs> 이거 진짜 답답하네. 바로 위로 가라고! 왜 옆으로 위로 가야 되는데, 다시! 아, 다시! 오늘 휴방이라면서요? 아니 왜 다들 오해하는 거야? 난 어제 휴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그랬는데 왜 다들 내가 100% 휴방한다고 뻥친 것처럼 그래? 나 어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했어. 내가 누가 보면 아 오늘 휴방할게요 라고 한 줄 알겠어. 왜 왔는데 다들 나한테 <laughs> 거짓말했다는 거야? 아니 나는 제대로 말했잖아. <laughs>